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융입니다. 벌써 이천이십삼 년이 한 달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오늘은 제가 이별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인생에서 제일 큰 이별 두 개를 겪은 게 있었는데요. 아빠를 좀 갑작스럽게 먼저 떠나보냈을 때였고, 또 다른 좀 충격적이었던 이별은 칠 년 넘게 만났던 사람이 있었는데 장기 연애 끝에 헤어져야 했을 때 두 가지 큰 이별을 겪었습니다. 제 인생에서 계속 있을 줄 알았던 사람하고의 이별은 그 사람이 좀 내 인생에서 죽은 거랑 좀 비슷한 감정이 들더라고요. 잘 안다고 생각했던 사람이랑 이제 다시는 예전처럼 볼 수는 없게 되니까요. 그때 저를 생각하면 맨날 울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무기력했습니다. 표정도 사라지고 밥도 먹기 싫고 잠도 잘 안 오고 면역력도 다 망가져가지고 몸도 안 좋아지고, 그때 저를 진짜 힘들게 했던 거는 아무것도 모르겠다는 감정 때문이었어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조차가 헷갈리더라고요. 내가 어떤 거를 좋아하는 게 내가 진짜 좋아한 건지 아니면 그냥 그 사람이 좋아했던 건지, 같이 친했던 친구들은 어떻게 되는 건지 그냥 진짜 시간만 흘려보냈던 것 같아요. 시간이 다 해결해 줄 거다, 괜찮아진다 이런 말들 많이 해주잖아요, 주변에서. 그런 말들도 다 좀 공허하게 들리고 괜찮냐는 말 듣는 게 너무 힘들었었어요. 그런 상태에서도 제가 어떻게 어두운 시기를 좀 벗어날 수 있었는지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감정의 마비의 상태에 있는 게 저는 사실 제일 위험하다고 생각해요. 때로는 막 엉엉 울고 때로는 막 화내고 분노하고 그랬어요. 이게 어쩔 수 없이 이별을 겪고 있을 때는 정말 여러 가지 감정이 들잖아요. 그 감정들을 내가 겪고 있는 게 너무 힘들어서 이거를 부정하거나 회피하면 나중에 오히려 후폭풍이 더 세게 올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괜찮은 척 하면은 괜찮아지지 않을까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너무 힘들 때는 좀 내가 안전하다고 느껴지는 뭐 친구들이나 가족들을 주변에 두는 게 너무 중요하고요. 힘드니까 힘든 거잖아요. 슬프니까 눈물이 나는 거고 화가 나니까 화가 나는 거잖아요. 그런 감정들이 잘못된 게 전혀 아니고 필요한 감정이니까 건강하게 표출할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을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처음에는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한테 기대는데 그럼에도 제가 느낀 것은 오롯이 혼자서 겪어내야 하는, 견뎌야 하는 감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슬프고 고통스러울 수 있다는 거를 알고 있어요. 슬픔에 머물러 있는 시기는 오히려 진짜 필요한 것 같아요.
제가 이별했을 때 배신감을 느낄 만한 사건들을 겪었었어요. 이거는 좀 내가 도움이 필요하겠다는 판단이 들어서 심리상담을 받은 적이 있어요. 상담 선생님한테 저한테 일어난 일들을 얘기를 하는데 처음에는 막 울면서 얘기하다가 나중에는 막 분노하게 되더라고요. 선생님은 그냥 들어주기만 하셨거든요. 근데 되게 신기했던 경험인 게 제가 점차 알아서 차분해지더라고요. 차분해지면서 제가 했던 말들이 해주지 못한 것들에 대한 미안함, 받았던 것들에 대한 고마움, 후회나 아쉬운 마음들, 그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는데 선생님이 딱 한마디를 해주셨어요. 감정 그릇에 슬픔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감정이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세요. 감정 하나하나를 알아차리고 나면 다른 감정들에 좀 자리를 내어줄 수 있는 빈 공간이 생길 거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이 말이 저한테 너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는 제가 그 당시에 뭐 고통, 슬픔, 분노 이런 되게 부정적인 감정으로만 가득 차 있는 줄 알았어요. 돌이켜보니까 고마움, 미안함, 아쉬움 이런 감정들이 있는 게 되게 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고통스러울 때 나를 더 고통스럽게 하는 걸 자꾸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 사람의 인스타그램을 계속 찾아서 들어가 본다든지 아니면 괜히 막 또 좋았던 시간들 막 이런 거 다시 보면서 이때 내가 뭘 다르게 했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들 하기도 하고 술에 기대기도 하죠. 제가 생각했을 때는 나를 힘들고 슬프고 고통스럽게 하는 거에 약간 중독되는 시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 강한 의지로 끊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이별했을 때 제일 잘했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제가 몇 달 동안 아예 술을 안 마셨어요. 저는 술 마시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때는 술을 일부러 멀리했어요. 만약에 내가 술을 많이 마시고 후회할 만한 행동을 했을 때 그 다음에 저를 감당할 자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감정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술을 마시는 것보다는 건강한 방법들도 되게 많거든요. 나를 위해서 하나씩 좋은 일을 해준다 라고 생각해보세요. 엄마 찾아가서 엄마 밥 먹기, 요리해 먹기 이런 것도 좋고 바람 쐬러 가기, 일찍 자기, 건강하게 몸을 움직일 수 있는 활동도 추천합니다. 분명히 이제 미래의 내가 지금의 나한테 고마워하는 순간이 올 거예요. 저희 엄마가 저한테 해준 말이었는데요. 생각을 하면 할수록 괴로운 거예요. 시간은 계속 흘러가는데 저는 아직도 그 과거에 멈춰져 있는 상태로 내가 계속 과거를 보고 있으니까 생각하면 힘들더라고요. 몸을 계속 움직였습니다. 엄마 말대로 오히려 더 열심히 요가를 배우러 다니고 제가 춤추는 걸 되게 좋아해서, 좋아해서 춤 배우러 다니고 막 원데이 클래스 다니고 나를 모르는 사람들 사이에서 제가 그냥 학생 일 정도의 자아로 있는 게 오히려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좀 몸을 움직이는 게 도움이 많이 됐고 에너지가 엄청 빨리 회복될 수 있었던 거는 융지트라는 공간을 찾으면서부터입니다. 그냥 어딜 보나 이 공간이 혜윤아 너는 이런 거 좋아하잖아, 너는 이런 사람이잖아 이런 거를 말해주고 있었어요. 제가 막 꾸미면서 내일이 기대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거를 위해서 이사를 갈 수는 없으니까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뭔가 변화를 줘보는 거예요. 내 방 구조를 바꿔볼 수도 있고 새로운 취미 생활을 만들어 보거나 바꿀 수 있는 게 있으면 바꿔보는 걸 추천드려요. 결국에는 새로운 루틴이 필요하거든요. 거기서부터 변화가 시작됐던 것 같습니다. 힘들 때 어떤 일이든 글로 써보면 명확해지는 게 있어요. 내가 느끼고 있는 감정이 뭔지, 쓸데없이 걱정하고 있는 것들은 뭔지도 내가 더 잘 알 수 있고, 저는 손으로 글 쓰는 거를 추천드리는데 한 페이지를 채우는데 시간이 걸리잖아요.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어쨌든 차분해지거든요. 저는 계속 글 쓰면서 하게 된 게 내가 나를 되게 멀리 떨어져서 보는 연습이에요. 우주에서 출발을 해서 지구로 들어와서 이렇게 점점 내가 있는 장면까지 들어오는 그 관점 제가 되게 자주 얘기하잖아요. 진짜 과거부터 현재까지 굉장히 긴 그 시간의 흐름 속에서 나의 현재를 다시 보게 되는 연습? 이거를 하게 되면 환경에 좌지우지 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그 환경보다도 더 큰 사람이구나. 내가 여기에 흔들리는 사람이 아니라 이걸 내가 바꿔갈 수 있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점점 나를 중심으로 가져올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일기 쓰는 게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프로젝트이기는 한데요. 이렇게 이별을 주제로 하는 워크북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사람하고 이별했을 때, 또 이거는 달가 이천이십삼 년이어서 올 한 해를 회고해 볼 수 있는 질문들이 있고, 이거는 회사와의 이별, 나만의 북극성 찾기라고 해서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는데, 여기 질문들 보면 우리의 이전 관계가 어땠는지, 지금의 새로운 관계는 어, 어떤지부터 건강하게 돌아볼 수 있는 질문들이 구성이 되어 있어서 제가 이별에 힘들어 했을 때 이런 워크북을 채워볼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좀 더 떨어진 입장에서 나의 이별을 바라볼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힘들어하는 내 옆에 내가 있어줄 것. 독립은 여행이나 뭐 퇴사는 여행에 썼던 말 중에 제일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문장이 이거예요. 잊지 말자, 나에게는 내가 있다. 진짜 다시는 일어날 수 없을 것 같은, 너무 말도 안 되게 힘들고 어떻게 인생에 이런 일이 일어나지 싶은 일을 겪은 뒤에도 계획을 하고 내일을 꿈꿀 줄 아는 동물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인간이 되게 경이롭고 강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힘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과거나 우리 환경보다 훨씬 더 커다란 존재입니다.
그 안에 나를 가둬두지 마시고 그 미래라는 건 진짜 내가 만들어가면 되더라고요. 세상에 너무 좋은 사람도 많고 마법 같은 일도 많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진짜 마지막 얘긴데요. 제가 아빠를 좀 되게 슬프게 잃었어요. 아빠랑 헤어졌을 때 제일 힘이 됐던 게 장례식이었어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와주셨어요. 같이 울어주고 슬퍼해주고 그 슬픔을 나눈다는 말이 뭔지 알겠더라고요. 마지막에 발인할 때 <laughs> 제가 평생 그렇게 울어본 적이 없어요. 진짜, 어, 진짜 짐승처럼 울부짖었거든요. 생각해보면 우리가 그렇게 감정을 다 표출하고 해소할 수 있게 마련된 안전한 공간이었던 것 같아요. 의식을 치르고 나니까 아빠의 죽음을 좀 받아들이고 놓아줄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점차 다시 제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었어요. 이별이 정말 <laughs> 고통스럽고 힘든데 저는 이별 때문에 훨씬 더 많이 성숙해진 것 같아요. 예전에는 <clears throat> 좀 느끼지 못했던 감정들도 더 많이 느끼게 되고 세상에 뭔가 작은 것들에 대한 아름다움이나 소중함 이런 거를 더 잘 예민하게 포착하게 된 것 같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장례식이 있는데 사실 우리 인생에 크고 작은 이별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 이별을 좀 건강하게 내가 인지하고 회고해보는 시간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이 영상을 찍게 된 것도 사실 이별 관련된 프로젝트를 하게 되면서라고 말씀드렸는데 아까 보여드렸던 이 워크북을 만드는 페어웰 클럽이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어, 여러 가지 활동들을 계획하고 있는 곳이고 지금 텀블벅 펀딩 시작했는데 이별을 내가 돌아보기 좋은 여러 가지 질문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별 전문가인 제가 위에 그분의 귀여운 이별 극복 브이로그가 있거든요. 그거를 링크로 올려둘게요. 책을 정말 많이 읽고 이 안에 있는 질문들을 구성을 하셨더라고요. 제가 진행하는 프로젝트기는 하지만 페어웰 클럽은 이별을 단순히 그냥 슬프고 아프고 힘들게만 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제 긍정적인 변화의 시작으로 보고 축하할 일이야, 파티를 하자 이렇게 되게 유쾌하게 접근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너무 무거운 것들이 있을 때 그런 좀 가볍게 해줄 수 있는 유머가 필요할 때도 있잖아요. 진행하고 있는 텀블벅 링크랑 인스타그램도 넣어둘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찾아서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이 제가 얘기하다가 조금 감정이 올라오긴 했지만 힘든 시기를 겪고 있을 분들에게 좀 작은 힘이 된다면 좋겠습니다. 신기하게도 그 커다란 이별 두 개 끝에 퇴사는 여행, 독립은 여행 책도 나온 거예요. 내 가능성이나 내가 앞으로 어떻게 될 거라는 거를 작게 한정지어두지 마시고 활짝 피어나기 위해서 이런 것도 겪고 있는 걸 수도 있으니까 그거를 한번 믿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